라고 줄게. F 직선은 일 차니까 F 빼기 에이치엑스가 최고차항 배수 A에다가 여기서 근 M 가지고 여기서는 N에서 만난다라고 해볼게요. X 빼기 M의 제곱. 그 다음 지엑스라는 애 빼기 에이치엑스는 A의 X 마이너스 N의 제곱 이렇게 세워볼게. 왜 이렇게 세우는지 그림을 그리면 좀 더 와닿을 거야. 봐봐. 어떤 에프엑스라는 애가 있어. 어떤 지엑스라는 애가 있는데 얘네 둘 다 에이치엑스에서 접한대. 그때 이렇게 접하는 점의 정보가 여기가 M이라고 했고 여기가 N이라고 했어. 두 개 교점 찾아라 라고 한 거야. 근데 교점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에프엑스는 지엑스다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풀 수 있으려면 에프엑스랑 지엑스 각각 찾아야 되잖아. 지금 찾을 수 있어? 상황이? 없잖아. 그러니까 얘랑 얘랑 접한다는 거랑 얘랑 얘랑 접한다는 힌트가 주어져서 일부러 차이함수로 식을 세운 거야. 왜? 그래야 x좌표 다 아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. 맞죠? 얘만 식 세우려고 그러면 미지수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둬야 된단 말이야. 그치? 그래서 얘네 두 개 교점 찾으려고 얘 값을 찾을 건데 일단 정보 준 정보에서 뭔가 활용을 해야 돼서 에프엑스 빼기 에이치엑스와 지엑스 빼기 에이치엑스식을 우선 찾은 거예요. 여기서 이거 찾으려면 두 개 어떻게 해주면 돼요? 음, 빼. 두 개 빼면 되는 거 아니야? 에이치에이치 똑같은데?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A의 x 빼기 m의 제곱 빼기 x 빼기 n의 제곱. 그래서 아까 저 밑에처럼 똑같이 정리해주면 되겠죠. 얘가 영 되는 지점 찾아주면 돼. x가 쟤랑 똑같이 나오겠죠? 식 똑같잖아 지금? 이.